반갑습니다. 한국태권도 연구소장 최정규 박사입니다. 저번 달에 이어서 오늘은 관장에서 사범으로의 가치 전환을 꿈꾸다 파트 2 실질적인 제안을 좀 하고자 합니다. 권면하는 내용이니까요. 조금은 거북스럽더라도 잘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파트 1의 내용을 한번 상기시키겠습니다. 파트 1의 내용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도장을 경영하는 의미가 물질적 이득을 극대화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이라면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관장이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게 아니라 도장, 도를 가르치는 곳이라는 의미를 우리가 두고 경영을 한다면 사범이라는 용어가 적절할 것이다 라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달에 권면드렸었죠. 우리는 관장이라고 불리기보다 사범이라 불리기를 좀 더 원하셨으면 좋겠다라고 권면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 체계들을 어떻게 그러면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아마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관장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메인 사범이 있고, 그 다음 그 밑에 보조 사범이 있고, 이렇게 지금 있는 이 체계를 그럼 어떻게 다 사범이라 불러야 하느냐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한 달 동안 고민한 내용을 지금 이 시간 우리 사범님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우리가 불렀던 관장을 태사범이라고 부르기를 권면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메인 사범이라고 불렀던 그 용어를 중사범이라고 불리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보조사범을 소사범이라고 불리기를 원합니다. 그 용어를 하나하나 하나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조금만 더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소사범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적을 소자, 작을 소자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젊을 소자를 이야기합니다. 젊은 사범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소사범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젊은 사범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동일한 용어입니다. 즉, 내가 가지고 있는 젊음으로 아이들을 사랑하고 조금은 실수할 수 있지만 그 열정을 가지고 하는 그 사범님들을 다 소사범이라고 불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통 이야기하는 이제 메인 사범님들을 저는 중사범이라고 불리기를 원합니다. 중자는 가운데 중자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중간에 있는 사람이다 라는 뜻이 아니고요. 동양 철학인 중도사상을 잘 실천할 줄 아는 사범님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것은 불교 용어에서부터 나온 것이라 그런 철학적인 이런 부분을 아시는 학부모님께 기분을 나빠할 수도 있기 때문에 중용사상이라고 이야기해도 됩니다. 중용사상은 고대 그 철학자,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야기하는 중용과 동일한 이야기인데요. 어느 길에도 치우치지 않는 그 중도를 걸을 줄 아는, 아이들을 가리키는 데 있어서 극단적이지 않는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는, 그런 태도를 보이지 않는, 그런 삶을 살지 않는 그러한 사범을 이야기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중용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중용의 삶을 살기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기도 한 것입니다. 따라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삶, 그런 삶을 살 줄 아는, 그런 교육을 할 줄 아는 사범님을 중사범이라고 불리웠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태사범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태자는 중의적인 표현입니다. 첫 번째는 다들 이제 생각하셨겠지만 클 태자를 썼습니다. 생각, 마음가짐, 언어, 생활 태도 이런 것들이 넓은 그 큰 스승이 닮은 그러한 사범님을 태사범이라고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의미로는요, 태권십 커리큘럼, 태권십 프로그램을 완벽히 수행할 줄 아는 그러한 사범님을 저는 태사범이라고 명칭을 부르기를 원합니다. 어색하시죠? 저 또한 어색합니다. 이러한 용어 때문에 우리 총장님과도 여러 날에 걸쳐서 깊은 대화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교육적인 의미에서는 참 좋은데 이것이 과연 현실성 있는 용어가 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의 고민점들이었습니다. 태권도의 일부에서는 관장이라는 용어를 쓰지 말자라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했지만 구체적인 제안을 한 곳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한국태권도 연구소가 고민에 고민, 연구에 연구의 끝을 거쳐서 세 가지를 제안하니 혹시 이 내용들이 우리 사범님들의 교육 철학과 맞닿는다면 꼭 내년부터는 이 용어를 사용해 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오셨을 때 저희는 관장이란 용어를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이고요. 우리는 소사범과 중사범과 태사범으로 나눠집니다. 왜냐하면 이러이러한 것들을 실천할 수 있는 사범님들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부모님께 소개를 한다면 아마도 부모님들께서는 아, 이 도장은 물질적 가치 중심의 도장이 아니구나. 이 도장은 교육적 가치 중심의 도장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따라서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변화가 단지 타당하고 옳은지만 고민하시길 바라고요. 옳다면 주저없이 그 변화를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 호의 그 더 태권십, 그 다음에 저번 11월 호의 더 태권십의 내용을 잘 읽어보시고 맞다면, 생각하는 부분이 맞다면 꼭 이 제안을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최정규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